안녕하세요, 노답입니다. 디아블로4 악의 종자 시즌 잘 즐기고 계신가요? 디아블로2 때에도 ladder를 하면 맨땅만의 재미가 있어서 ladder 시즌 초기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아블로4도 나름 맨땅하는 재미로 현재까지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신 분들은 8, 90렙 이상 가셨겠지만 많은 분들이 30렙 또는 40렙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 정도도 좀 빠를 수는 있겠네요. 아무튼 디아블로4 하면서 가장 힘든 구간이 제 생각에는 30렙, 40렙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역시 렙업이 힘들었는데요. 인던 뺑뺑이도 돌고 하다가 우연히 이곳에서 렙업을 해봤는데 시간도 한 5분에서 6분 정도 걸리고 30렙대 구간이라면 대략 두세 번만 돌면 1렙씩 하고 아이템도 획득하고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반복 사냥이긴 하지만 제 생각에 나름 복잡하지도 않은 꿀자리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득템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보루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금 말씀드릴 곳도 보루입니다. 바로 에리만의 장작인데요. 에리만은 마그레이브 waypoint에서 5시 방향 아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적정 레벨은 35레벨로 나오지만 제가 32레벨부터 여기서 뺑뺑이를 시작해 단 몇 시간 만에 48레벨까지 퀀텀 점프를 한 아주 sweet한 렙업 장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몽 난이도가 올라가면 경험치가 100% 상승하기 때문에 현재 50레벨인데 악몽 단계에서도 간간히 뭘 해야 하나 싶을 때 이곳을 애용하고 있는데요. 모험가 난이도 기준으로 대략 한 방에 6만 이상의 경험치를 획득하니 악몽 기준으로는 12만 이상이겠네요. 저는 맹독덩굴 산사태 드루이드로 이곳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에리만의 장작은 몹들이 좀 몰려있는 편이라 30대, 40대 레벨 가진 분들이 좀 편하게 하시려면 일단 모험가 단계로 난이도를 설정하시고 배틀 패스 1장을 클리어해서 맹독덩굴 사용 시 산사태 소환하는 지하 위상을 장신구에 바르신 다음 만약 산사태 1회 더 추가로 치는 여파 위상까지 가지고 있다면 매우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없다면 그냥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방어 관련 옵션이나 위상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만 없어도 가능하니 물약 열심히 빨면서 하시면 됩니다. 에리만의 장작런 방법을 설명드리면 먼저 에리만의 장작으로 이동하신 뒤 불타고 있는 시체 주변의 몹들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불타고 있는 시체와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그럼 스킵 불가 나레이션이 나오는데요. 이게 옥의 T입니다. 이 시간만 없으면 좀 더 빨랐을 텐데. 그래도 잠시 음료도 마시고 손도 풀고 스트레칭도 하고 이것저것 준비하는 시간으로 쓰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레이션이 끝나면 첫 번째 몹무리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정리하고 주민의 유해를 습득합니다. 이 유해는 이후 진행을 위한 열쇠 역할을 하는데요. 불타고 있는 시체를 둘러싼 4개의 중심점 중에 왼쪽 아래 7시 방향 것을 먼저 제거합니다. 그리고 7시 방향 길로 들어섭니다.
첫 번째 광장에서 몹을 한 무더기 정리하고 이곳 위쪽에 상자가 있는데요. 저기선 아무것도 안 주니 무시하고 지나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왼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한 무더기가 더 있습니다. 이곳을 정리한 다음 오른쪽 아래 정예몹이 있는 곳으로 가서 또 몬스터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정예몹으로부터 유해를 습득하시고 다시 불타고 있는 시체 쪽으로 나오세요. 에리만의 장작에서는 소환하는 몹들이 많은데요. 이 녀석들을 우선적으로 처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잘 아시죠? 이번에는 5시 방향의 중심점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4시 방향의 길로 들어가셔서 첫 번째 광장에 있는 몹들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정예 몹들을 또 제거합니다. 몹들이 몰려있으니 광역 스킬 쿨이 아직 돌지 않았다면 잠시 쉬었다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드루이드라서 맹독덩굴과 대격변 스킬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더니 빠른 클리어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를 클리어하시고 유해를 습득한 다음 올라가면 아까 몹을 잡았던 곳에서 한 번 더 몹이 리젠됩니다. 이곳까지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2시 방향의 중심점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2시 방향의 길로 가시는데 여기에 물약 보충하는 곳이 있습니다. 만약에 물약이 적은데 위험하다 싶으면 보충하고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요. 자폭몹들이 많이 나옵니다. 보호막 같은 것을 잘 활용해 주시거나 피하기 스킬을 아꼈다가 몹이 터지려고 할 때 잘 피해주세요. 내려가자마자 한 무더기 몹들을 처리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정예 몹과 함께 있는 몹들도 정리합니다. 유해를 습득한 다음 위쪽 방향으로 가면 상자 주변에 몹들이 있습니다. 몹을 제거하고 상자를 여시면 여기서 높은 확률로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그러니 꼭 열어보세요. 이제 네 번째 유해를 11시 방향의 중심점에 사용하신 뒤에 11시 방향의 길로 들어갑니다. 양갈래 길이 나오는데 좌우의 몹 리젠된 것을 먼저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마음에 드는 곳으로 먼저 갑니다. 어차피 연결되어 있으니 순서는 관계가 없거든요. 오른쪽 몹 무더기를 정예와 함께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하면 상자와 함께 몹들이 있습니다. 이 몹들을 다 잡고 상자까지 열면 1회가 완료됩니다. 이 상태에서 게임 나가기를 한 다음 다시 게임에 접속하면 에리만의 장작지 입구에서 스폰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다시 반복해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에리만의 장작 보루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효율성 측면에선 다른 보루런이 더 나을 수 있겠지만 사람마다 각자에게 맞는 스타일이 있었을까요? 저는 다른 보루는 뭔가 생각처럼 잘 안돼서 포기했었거든요. 그런데 에리만의 장작에서는 쉽게 한 기억이 납니다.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좀 더 쉽게 된 것 같고요. 이렇게 돌다가 45렙이 되었을 때 맹독덩굴 대격변 빌드로 관장을 솔플로 잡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에리만 48레벨까지 계속 돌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저에게는 꿀보루였다 말씀드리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도 에리만의 장작 보루런 한번 해보시고 손에 맞으시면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즐겨하시고 광랩에 득템하세요.